이번 달만 좀 봐달라고 얘기 좀 해주라. 회사 직원이 갑자기 죽어서 그래, 인마.
뭔 놈의 회사가 맨날 죽어.
부고 문자 돌린 게 언젠데 아직까지 연락 한 통이 안 와.
일곱 살짜리 딸 말고는 가족이 없어서요.
계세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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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얘가 저렇다고 쌩까고 도망가고 바람피고 이사를 가던지 천을 올려주던지.
저는 얘 아빠가 얼마에서 천을 올려달라는 말씀이세요?
팔천이잖아.
아빠 해봐. 아빠. 애들이랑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아! 쥐 삼키면 안 돼. 봐봐. 에이. 야, 너 다 먹어라. 다 먹어라.
혹시 그런 거 아닐까요? 장시장 타먹으려고 가짜 아빠 행세하고 막 그런 거.
세상엔 나쁜 아저씨들이 참 많아. 그지? 엄마 보고 싶냐?
아이가 거기를 많이 좋아하네.
죄송합니다. 법이 그래서.
수아는 보이지도 않고 말은 들리지도 않는데. 잘했어.
되게 행복해 보여요.
힘든 건 힘든 거고 불편한 건 불편한 거지 뭐.